처리하려는 무책임한 의도 때문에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가 방사능 오염의 위협에 놓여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주일 외교관 대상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 설명회에서 오염수 자연 방류의 안전성을 주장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는 과장이며 근거 없는 낙관이라고 평가합니다. 방사성 물질을 처리해 정화해도 삼중수소는 남고 그 위험성은 쉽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일본의 원로 핵물리학자 고이데 히로아키 전 교토대 원자력연구소 조교수는 일본은 후쿠시마 원전 사고를 일으킨 자신들의 범죄를 감추기 위해 도쿄 올림픽을 이용하려 한다며 일본 정부는 사고를 전혀 수습하지도 못한 채 사람들을 오염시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일본 정부와 도쿄 전력은 발전소 부지 안에 1,000개 정도의 탱크를 짓고 오염수를 저장했지만 부지 저장에 한계가 있다며 오염수의 바다 방류를 우려했습니다. 도쿄 전력에 따르면 후쿠시마 원전의 오염수 저장 탱크는 2022년에 포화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일본 아베 정부는 방사능 오염수를 그냥 태평양 바다로 흘려 내보내겠다는 이기적인 발상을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바다는 국제적으로 공유되는 지구촌 인류의 공동 공간입니다. 저렴하고 신속한 방식이 아니라 제대로 된 방사능 오염수 처리 대책을 당장 마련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정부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의 처리가 우리 국민의 건강과 안전에 미치는 영향을 엄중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의 무책임한 태도는 더 이상 용납될 수 없습니다. 국제사회와 함께 우리의 바다와 국민 안전을 지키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